안녕하세요. 생명의 바다 이야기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새 시대의 문을 열어준 사람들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 합니다. 저는 성경이 말하는 구원이란 낡은 시대를 끝내고 새로운 시대를 여는 것과 비슷하다고 생각합니다. 예수님, 사도 바울, 그리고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 바로 그 새로운 시대의 문을 연 대표적인 분들입니다. 그분들은 낡은 정신 대신 새로운 정신을 제시하셨죠. 예수님은 위선 대신 진실을 택하라고 가르치셨습니다. 당시 종교 지도자들은 겉으로는 경건해 보였지만 속으로는 탐욕과 위선으로 가득했습니다. 예수님은 바로 그들의 위선을 폭로하고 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무엇인지 몸소 보여주셨습니다. 그 결과 낡은 성전은 무너졌지만 진실된 믿음을 가진 사람들의 모임, 곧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사도 바울은 배제 대신 포용을 택하라고 가르쳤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자신들만이 하나님의 백성이라며 이방인들을 배척했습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는 유대인과 이방인, 종과 자유자, 남자와 여자의 구별이 없으며 모두가 하나임을 선포했습니다. 이 가르침은 인종과 계급을 넘어 모두를 품는 공동체인 교회의 문을 활짝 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마틴 루터는 미신 대신 은총을 구하라고 가르쳤습니다. 중세시대 교회는 성인의 유물을 숭배하거나 면죄부를 팔아 신자들을 미신으로 이끌고 재산을 착취했습니다. 루터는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의 값없는 은혜로 구원받는다는 사실을 깨닫고 낡은 미신을 거부하고 성경으로 돌아가자고 외쳤습니다. 이 외침은 종교개혁의 불씨가 되어 우리에게 은총의 시대를 열어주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지금 과거 그 어느 시대와도 다른 새로운 시대 앞에 서 있습니다. 세계화는 이제 인류가 공동의 과제를 해결하기 위해 더 긴밀히 협력해야 하는 시대를 만들었습니다. 이 새로운 시대의 문을 열기 위해 우리는 과거 선배들이 남겨준 교훈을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진실, 사도 바울의 포용, 마틴 루터의 은총. 이 세 가지 정신이 바로 오늘 우리가 새로운 시대의 문을 여는데 필요한 열쇠입니다. 이 위대한 여정에 길동무가 되어주신 여러분 모두를 응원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